자, 이제 이어지는 경기 이거 봐야죠.
어떤 거죠?
네, 이것도 프로즌 선수와의 경기인데, 네, 다른 의미로 레전드.
다른 의미로 레전드긴 했죠. <laughs>
맞아요. 정확히 다른 의미로 레전드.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제가 큐브 흑마로 어그로 드루이드 상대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.
네.
네.
그 연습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오히려 어그로 드루이드로 큐브 흑마를 상대하는 법도 어느 정도 배우게 되더라고요. 최대한 체력 높은 하수인들 위주로 가져가서 버프 바른 다음에 야포로 마무리하는 그게 제일 정석적인 콤보인데 그거 하려고 아마 이 패를 다 가져갔을 거예요.
아,
체력 높은 지불에 안 죽는 저 두더지랑 저 둘이 저 변신하는
히드라. 네. 뭐지?
무리의 드루이드랑 네.
거랑 네, 무리의 드루이드랑 연징이랑 동전 히드라 할 수 있으니까 아마 이 패를 다 가져갔을 거예요. 사실
그래서 좀 놀랐어요.
오.
네.
이 패 진짜 좋은 패거든요. 근데 사실 이게 막힐 줄은 몰랐어요, 저도. <laughs>
<laughs> 아마 프로 선수가 파멸의 예언자가 한 장일 텐데.
네, 맞아요. 그러니까 한 장 커스텀이 많았어요. 파멸의 예언자도 그랬고
그쵸.
네, 골라카 해적기 한 장, 그 주문력 한
골라카도 그리고
타락한 광신도.
장, 네, 광신도 한 장.
광신도 하나.
저 정도에 놀라시면 이 경기 마지막 못 봅니다.
이거는
이때 저랑 던 해설위원이 한 마지막 한 세네 턴 동안 계속 이 상황에서 이거 나오면 레전드일 것 같아요라는 것만 계속 말했는데 계속 그대로 됐어요.
네. 아, 진짜요?
서로.
반대로 그게 아니면 너무 힘든 상황.
일단 뭐 안 내는 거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 파멸의 예언자를 굳이 낼 이유가 뭐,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파멸의 예언자를 조금 고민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하수인 하나 더 내버리면 해적과 함께 이제 파멸의 예언자가 정리당할 수 있어서 여기서 좀 파멸의 예언자도 조금 생각을 해봤어야 됐을 것 같은데 그 뒤패 붙는 게 좀 너무 없어서 생존한 것 같아요. 공허군주도 잡혀서 아마 이제 5코짜리 마나리도 좀 잡고 싶었던 것도 있는 것 같고.
그리고 사실 프로즌 선수가 이 이전에 그러니까 조별 예선에서 네이리아 선수 상대로 좀 이 흑마 운영을 되게 깔끔하게 보여줬어요.
맞아요. 잘했죠.
타락한 광신도의 모도로 정리하면서 파멸의 예언자로 아예 시간 벌고 그 다음에 본인 공허군주 턴까지 아예 끌고 가는 그 9마나 10마나 운영이 되게 빛났었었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는 멘탈이 깨져 있다라는 걸 좀 느꼈었죠.
아, 여기서 왜요?
그렇죠.
어떤 여기서 그러니까 야포 정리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저도 그
이제 야포 정리도 되고.
그런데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느낀 게 지하벌레가 있기 때문에 다음
네.
예.
턴에 지하벌레하고 동전하고 뭐 골라카까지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
그죠, 그죠.
그쵸.
좀 야포를 아껴서 딜을 한 번에 넣는 게 제일 좋아 보였거든요, 이 매치업에서.
탈다라.
근데 여기서 딱 멘붕했죠.
와.
<laughs> 사실상 지금 상대 풀피랑 다름없잖아요, 이렇게 되면.
조금 아니 저는 프로즌 선수 쪽에서 파멸의 예언자가 잡혔을 때 좀 게임이 박살날 수도 있겠다 생각해서 그 저 1코짜리 약제사도 좀 내야 되지 않았을까 생각했던 거였거든요. 그 3코 때. 근데 그냥 그렇게 안 하고 참은 다음에 탈다림을 그냥 딱 하네요. 탈다람을.
아,
약간
혼합물 전문가.
네, 혼합물 전문가랑 같이 이제 파멸의 예언자 같이 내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.
에.
아, 약제사가 아니네요. 네. 죄송합니다.
약간 배를 쬐네요.
그쵸, 배를 좀 쬐죠 사실. 어그로 막는 데 좀 안전하게 해야 될 게 있는데.
그래서 여기서 서렌더 선수가 이 필드를 굳혀서 다음 턴에 히드라를 가겠다라는 좀 그런 표현을 했고, 에.
야, 여기는 좀 세게 갔네요. 좀 확실히 좋았어요 지금.
왜냐면 3-3한테 안 잡히기 위해서 하려고 했는데 또 골라카가 있네요.
예. 근데
여기서 살짝, 예.
와, 골라카 먹히면 또 여기서, 예.
그쵸. 계속 사기쳤죠.
여기서 근데 또 희망을 봤어요.
어떤 걸요?
여기서 야포가 있으니까요.
예. 예.
여기서
본체는 일단 치는 거고, 예.
킬각을 보자. <laughs> 네.
예. 여기서 어떤 걸 봤다는 거죠?
혹시라도 정리를 아니.
예.
<laughs>
아, 정리를 안 한다면 야포야포 각이 나오지 않을까? 이거.
다음 턴에 키각이 안 나오고 다다음 턴 정도의 키각이 나오지 않을까.
아, 뭔가 뽑는다면.
네. 네.
지금도 보시면 서렌더 선수 살짝 뿔나 있죠?
예.
저 표정을 자주 짓더라고요. 서렌더 선수가 약간 답답하거나 뭔가 집중하거나 그럴 때.
집중력이 올라와 있을 때의 표정인 것 같아요. 입이 좀 삐죽 나오는.
일단 뭐 모독각도 볼 수 있고 무난하게.
여기서는 이제 야포가 두 개 있으니까 여기서 모독 여기서는 고민을 광역격하게 더 이상 볼 수는 없다고 생각했어요.
예.
그래서 하수인이 그냥 다 던져줬죠. 여기서는.
그나마 다행인 점이라면 프로즌 선수 핸드에 저렇게 공허군주가 다 갖춰져 있어서 나오지 못했다라는 점.
무조건 이제 파멸수호병밖에
네.
근데 뭐 프로즌 선수 나중에 좋은 게 또 나오잖아요.
나오지 않죠. 전능을 누르고 이제 또 가격 이러면 또 다시 한번 각을 볼 수 있죠. 약간 이거 밀리면 끝이라는 생각이 들 거거든요.
그래서 이거는
여기서 근데 치고
네.
예.
모독하면은 깔끔하게 다 잡히거든요.
그쵸? 이거 치고 모독 쓰고 그 다음에 나오는 파멸수호병으로 정리하고 뭐 그래도 되고요.
네. 반딧불이나 화염정령을 치면 각이 깔끔했죠.
졸개로. 예.
그러면서 파멸소병 정리까지 하고 딜도 넣고.
이거 되게 깔끔했는데요, 이건.
그쵸. 그래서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여기에서 아 이거 살아 움직이는 마나라도 나와야 될 것 같다.
아, 근데 여기서 살짝 좀 근데 흑마 쪽도 다음 카드를 좀 잡기가 애매해서 차라리 지금 파멸수호병을 좀 내볼만 하지 않나 생각 들거든요, 저는.
야, 살아 움직이는 만화씩 나와줘야 돼요.
그런데 혹시라도 그랬다가 저 공허군주 두 마리를 다 버리면 질 수도 있으니까요.
아, 예.
그거를 좀 쫄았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생명전환 하면서 그 다음 광역기를 찾기 위한 노력을 했는데 와.
예. 다음 가기. 아, 여기서 이걸 나오는구나.
이때부터 마이크 인식 하스스톤이 시작되죠.
지옥의 불길 아니면 이거 답이 없거든요, 이러면.
근데 여기서 이제
여기서 또 배우자를
예.
배우자를
여기서 많은 분들이 짚어주시는 게 여기서 생명력 전환을 먼저 눌러봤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네, 저도 그걸 했어요.
왜냐면은 여기서 영구세 징표가 나오면 무조건 죽기 때문에 이 데미지랑은 상관없이.
그쵸.
설마 배우자로 이제 그러니까 배우자로 복사를 한 뒤에 먹으면 서약을 먹으면 체력이 18이기 때문에 뭐 0% 증표만 좀 배제하면은 괜찮다.
서약으로 먹는.
근데
그리고 저는 이게 서약을, 그러니까 생명력 전환 할 수 있는 마지막 턴이라고 봤거든요.
네.
그래서 여기서 골이나 사서 지불 이렇게 나오면은 밀면은 아예 여지를 안 줄 수 있으니까 생명 전환 하고 봐야 되지 않냐.
골인데 사서 지불
근데 저는 이게 좀 고민이 좀
그쵸.
예.
이 생각도 했을 법한 게 뭐냐면
사실 mana가 넉넉해서.
mana가 넣어놓고 하니까.
이 체력만 회복하면은 다음 턴에 공허군주가 좀 안정적. 이거 아니 이거 뽑았었잖아요 한 장. 이거 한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아니 그러니까 저는 왜 이거 왜 할 만했다고 생각하냐면 징표를 한 장 썼어요 처음에.
아, 그러니까 나왔잖아요. <laughs> 예. 네.
그쵸.
그래서 그러면 다음 턴 이거 막히면 다음 턴에 공허군주 나가면 절대 안 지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여기서 징표 뽑아버렸네.
아니 근데 궁금한 거 한 장 쓴다고 안 나온 거 아니잖아요.
근데 어차피 네 맞아요. 아니 그러니까
아 그것도 <laughs>
아니 프로즌 선수도 골락 한 장 나오고 파멸의 예언자 한 장 나왔는데.
그러니까 카드는 두 장이에요. 한 장 쓴다고 안 나오는 게 아니잖아.
아니 월드 챔피언십이라니까.
저는
월드 챔피언십을 호락호락하게 보지 마세요.
아니 그 생명력 전환을 안 누를 이유가 없지 않았나요 방금은?
예. 생명전환을 잠깐만 생명전환은 어차피 안 할 이유가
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했어야 되는데.
2mana가 남았죠.
없었다.
예, 저걸 하고도
그러네.
2마나가 남았고 체력은
예.
16 체력이고
널널했고 그쵸.
어차피 그거면 죽으니까. 아 그러네요. 똑같은 플레이 하더라도 맞네.
그 생명력 전환 해도 이 체력 남았어요.
예. 맞아요.
똑같아요. 예.
예.
예, 똑같았어요. 근데 그 전에 그럼 만약에 제가 말하는 것처럼 파멸수호병을 냈으면 좀 괜찮았나요 상황이? 그것도 생각해보네.
뭘
아까
파멸의
버리냐에 따라
그
수호병을 내서
다르겠죠 아마도.
예.
근데 파멸소병이 나가도, 예.
어둠의 서약을 버렸으면 이번 턴에 끝이 났겠죠.
맞아, 오히려 안 좋았을 수도 있겠죠.
뭔가 오히려
그리고 저 나무 정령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.
예.
잡으면은 그럼 야힘까지 드러나니까.
나무정이 하나는 잡을 수 있었는데 뭐 그건 야힘 때문에 생각을 해야 되니까
예. 그래서 저는 아쉬운 건 저거 한 번인 것 같아요.
맞아요.
생명 전환 한 번. 예.
생명역전 한번 했었어야 됐다. 물론 뭘 드로우 했는지 몰랐겠지만 지금 여기서 그 전에 끝나버렸기 때문에.
그쵸. 제가 볼 때 월드 챔피언십의 그 기세 약간 좀 이 수맥을 좀 고려해봤을 때 분명히 정리할 수 있게 나오지 않았을까.
<laughs> 아, 그러니까 노력의 부족이다.
야 지불 뽑았겠다 그래.
아, 프로즌 노력의
예.
지불이나 뭐 1코.
부족이죠. 이거는 mana가 남았는데.
근데 진짜 그건 생존은 무조건 하는 게 맞았네요. 예.
저는 사실 이 경기를 고른 거는 프로즌 선수의 실수를 짚으려는 것보다는 서렌더 선수의 그 기세적인 측면. 그러니까 어그로 드루이드를 골라와서 굉장히 힘들 수 있었는데 저런 걸 보고 하니까 뭔가 골라온 이유가 있구나. 약간 이런 느낌을 좀 받아서.
확실히 어그로가 그런 게 있어요.
어그로 드루이드가 저 빼고는 승률이 되게 안 좋았을 거예요.
네, 맞아요.
저 합쳐서 50%로 딱 기억하거든요.
네네네.
아 진짜요?
네.
아.